삼십삼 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무궁한 내 조화로 왜 멸하니? 김재계. 근대의 종교는 우리 민족을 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뿐 아니라 민중을 살찌게 했고 정신을 올곧게 했다. 일제시대의 천도교 역할은 어떤 다른 종교의 힘보다도 컸다. 그 뿌리를 파내려가면 동학농민혁명의 주체였던 동학정신이 있고 이 정신의 맥을 이어 천구백오 년 손병희에 의해 천도교가 선포된다. 이들이 펼친 대표적인 독립운동의 결과는 삼일운동이다. 광주 전남 곳곳에서도 삼일 만세운동 바람이 거셌지만 동학이 가장 대셌던 장흥 지역은 항일운동의 힘이 더 컸다. 한 인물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가 오늘날 장흥을 역사성 있는 고을로 만들어준 김재계다. 항일운동과 교육운동을 전개했던 민족주의자 김재계는 가슴속에 천도교의 동학정신을 의연하게 품고 장흥에 힘을 모아 무섭게 항거했다. 김재계에게는 동학의 피내림이 있었다. 그의 아버지 김규현은 동학농민군이었다. 장흥은 동학농민군과 관군 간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지역이었다. 이때 김규현은 관군에 맞서 치열하게 싸웠다. 이런 아버지의 피를 받은 김재계는 고향에서 한문을 수학하다가 천구백이 년 천도교에 입교하게 된다. 십칠 세 청년 김재계는 더 넓은 세계를 알고자 상경해 천도교 삼 대 교주인 손병희에게 사사했다. 그러나 천구백오 년 을사보호조약을 통해 일본의 국토를 내주자 그는 울분을 참을 수가 없었다. 할복을 할까 아니면 망명을? 아니다. 삼 일간 단식으로 마음을 가라앉힌 그는 천도교도들이 펴는 구국운동에 뛰어들었다. 김재계가 맡은 일은 궂은 일이었다. 천구백칠 년 이준, 이상설 등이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리는 만국평화회의에 참여하게 될 때 그 대표단들의 여비를 조달하는 일이었다. 장흥의 천도교인을 중심으로 쌀을 모으고 금, 은, 동 등의 귀한 귀중품을 기증받아 자금으로 활용했다. 자금 모집운동을 펴 물적 토대를 마련한 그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나자 김재반, 황생주, 황업주 등과 함께 선언서를 등사하고 태극기를 나누어 주어 삼월 십오일 장흥장에 모인 국민들과 만세운동을 벌였다. 하얀 도포자락을 휘날리며 태극기를 들고 장흥 읍내를 활보했던 김재계. 그러나 천구백삼십 년으로 접어들면서 일제 종교운동가들에 대한 탄압이 극심해지면서 조선의 사회원동은 움츠러들기 시작했다. 김재계는 전반적인 침체를 타파하기 위해 서울과 고향을 왕래하며 왕성하게 활동을 전개했고 논밭을 팔아 관산면 명덕국교 전신인 사립육영학교를 설립했다. 민족 교육의 기틀을 세우는 것만이 민족의 장래를 빨리 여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는 이 학교 안에 교풍회를 조직해 지역 유지를 비롯한 유림들을 모아 온건적인 항일 운동을 펼쳤다. 그런가 하면 상해 임시정부 주요 간부들과 연락하면서 독립자금 조달을 위한 운동을 은밀히 추진했다. 최순모, 한순희, 홍순희 등과 합의해 자금 모집 계획을 세웠다. 그러나 이들의 모금 활동과 멸외 기도문 사건이 빌미가 되어 천구백삼십팔 년 이월 십칠일 김재계 등 중앙 간부들은 서울에서 체포되어 사리원 경찰서로 압송되었다. 문제의 기도문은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일본을 저주하는 내용을 신도들이 조석으로 암송하게 한 것이다. 내용은 이렇다. 무궁한 내 조화로 개같은 외적놈을 일야간에 멸하고서 전지무궁하여 대보단에 맹세하고 한의 원수까지 갚아보자. 이 사건은 당시 동아일보, 조선일보, 경성신문 등이 대대적으로 다뤘다. 구속된 김재계는 일본 경찰의 전기고문과 가죽혁대로 맞는 등 가혹한 신문을 받고 반송장이 되어 같은 해 오월 십이일 병보석으로 풀려났다. 그는 석방 후 바로 고향에 내려와 쉬다가 천도교 교주 박인호로부터 상경하라는 전가를 받고 서울로 올라갔다. 그러나 고문의 후유증이 발병하여 천구백삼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서울 종로구 옥인동 골방에서 인생을 마쳤다.